성추행한 교수들, 군기 문화 잡는 대학생들, 우리 학과, 우리 과잠, 우리 대학, 사회는 알아서 잘 발전하고 있는데 대학은 전혀 못 따라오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대학 안에 있는 저의 시선으로 보자면은 어떻게 보면은 대학 안과 대학 밖이 정말 달랐잖아요. 학생운동도 했지만 대학가요제라는 걸 만들어가지고 문화예술적으로도 항상 새로운 걸 도전하고 그랬는데 지금 대학을 보면은 엄청나게 뒤처져 있거든요. 예를 들면은 최근 대학 관련 기사들을 보시면은 성추행한 교수들, 군기 문화 잡는 대학생들, 정체성 같은 것도 끼리끼리 문화 많이 안 좋게 보잖아요. 여전히 우리 학과, 우리 과잠, 우리 대학, 대학생들, 교수들에 대해서 끔뻑 죽어서 뭐 한 말도 못하고 수직적인 위계 문화며 사회는 알아서 잘 발전하고 있는데 대학은 전혀 못 따라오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학문적으로는 그러면 사회에 앞서 있냐? 옛날에는 뭐 중세 유럽 대학들 보면은 새로운 연구 결과 내놓고 그러는데 광주만 하더라도 광주형 일자리, AI, 광주형 통합 옳고 그르건 간에 토론이라도 해야 되잖아요. 전혀 전남대에서나 광주 어떤 대학에서 그런 거 얘기를 못 하거든요. 학생들이 막 자발적인 토론하고 연구 결과 내놓고 대학이 진짜 제대로 굴러가려면 그런 걸 해야 되는데 형식상 내는 연구 결과들만 내놓고, 저는 이런 어떤 불공정 상태는 결코 오래가지 못할 것이다. 빠른 시일 안에 시민들이 왜 우리가 국고로 대학을 지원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엄청나게 문제 제기를 할 것이고, 뭔가 대학이 또 특권을 누려야 된다고 이상한 행동을 해가지고 전 국민적인 지탄을 받는 상황이 오지 않겠는가. 대학 안에 있는 사람들도 움직여야 된다. 이른바 이름 있는 대학의 구성원일수록 평소에는 인권 이런 거에 엄청나게 말을 하다가도 학벌에 있어서는, 최근에 있어서는 학벌이 또 약해졌다고 생각을, 효과들이 좀 있다 보니까 그런 거를 안 하려고 하거나 아니면 노골적으로 차별 정책에 대해서 반대하는 경우를 많이 봤어요. 인권에 대해서는 엄청나게 이렇게 민감한데도 그거에 한 절반 정도만이라도 학벌에 대해서 이렇게 경각심을 가지고 있지 않을까 싶은데 이상하리만치 없더라고요. 최근에 저희가 단체에서 했던 게 과잠 문화랑 대학 축제 문화에 대해서 비판을 많이 했거든요. 대학이라는 학벌이라고 하는 보이지 않는 거를 이른바 이제 상품화하려고 브랜드화하려고 하는 시도인데, 뭐 꼭 그런 거를 다 이렇게 하지 말아야 된다 이렇게까지는 아니더라도 대안적인 뭐 모습도 만들어 볼 수 있고, 작은 실천으로서 뭐 나는 과잠 같은 거 안 하겠다, 나는 대학 축제 같은 거 뭐 이렇게 동참하지 않겠다, 소소한 것들을 할 수 있는데 무비판적으로 이런 것들을 받아들이는 것이 저는 전 국민이 다 대학을 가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동사무소 문화센터나 공립도서관처럼 대학의 강의며 도서관이며 시설이며 이런 것들을 다 개방해 버려야 된다. 그래서 내가 올해는 좀 쉬면서 나는 이런 걸 들어보겠어, 뭐 나는 이런 분야가 궁금해서 내 퇴근하거나 이런 거 들어봐야겠어, 이런 식으로 대학이 다 바뀌어 버려야 되고, 이 사람은 이 교수가 시행한 이 수업을 들었고 여기 성적을 얼마나 맞았음, 증명서만 잘 관리해가지고 하면은 그 사람 경력으로도 쓸 수 있는 거고.
근본적인 책은 대학 서열화를 뿌리 뽑아야 되는 것이고, 그래야 이제 초중등 교육이 편하게 굴러갈 수 있는 거잖아요. 큰 틀에서의 개선이 없는 한 영원히 이러한 초중등 교육의 목적에 대해 왜곡성은 갈수록 심해질 거라 생각이 들고요. 저희가 제기하는 것들은 수능을 자격고시한다 했지 너무 많은 사립대학들이 많이 있는데 그런 사립대학들이 대학 서열화를 조장하고 있지 않습니까? 정시비율, 수시비율 조정하는 것들도 실은 수도권 사립대학들이 이러한 조육의 역할을 하고 있고요. 그들끼리 경쟁하는 것은 상관없겠고 국공립대라도 평준화된 틀에서 운영을 해야 된다. 국공립 통합 네트워크를 좀 구축하는 게 필요하다 생각이 들고요. 사립대학들 중에서도 좋은 이념에서 출발한 사립대학들도 있기 때문에 목적을 달성하고 대학 간의 경쟁 체제가 아니라 뜻을 이루고자 공공성을 갖추고자 하는 대학이 있다고 하면은 이 대학 또한 지원을 적극적으로 해줘야 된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지금 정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공공형 사립대학도 적극적으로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수능 자격고시화, 지금은 우리가 수능을 등급화하고 있잖아요. 서열이 매겨지고 있는데 시험이라는 게 운전면허처럼 높은 점수를 얻었다고, 필기 점수를 얻었다고 해서 운전을 꼭 잘한 것만 아니잖아요. 물론 많은 지식을 함양하고 있고 높은 점수를 받게 돼 있고 우수하다고 볼 수 있겠지만은 꼭 그게 영원할 수만 없는 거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상급 학교를 지나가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이 사람이 그 정도 수준의 지식이라든지 능력을 갖추고 있으면은 되겠다라고 보는 게 맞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이를 위해서는 상대평가가 아니라 재태평가가 필요하다. 과락만 넘기면은 대학을 입학할 수 있는 자격을 주어지면 좋지 않겠냐라는 취지에서 수능 자격고시화를 저희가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국공립 대학끼리 입학 전형을 같이 고민하고 노력해야 된다라는 취지의 네트워크를 구축해야 된다는 거죠. 지역 인재 유출도 예방할 뿐만 아니라 국공립대학이라도 최소한의 경쟁 요소는 좀 줄이고 필요한 학부모 부담금이나 비 요소 등을 없애는 등 가장 공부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편한 선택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비군 훈련 시에 대학교 학생들만 동원훈련을 이제 배제하고 8시간짜리로 이제 훈련을 축소해서 운영을 하고 있었잖아요. 현역병 입대 관련돼서도 이를테면 중졸이냐 고졸이냐에 따라서 현역병 입병 대상자들을 구분을 했어요. 어떻게 보면은 군대를 안 가는 게 인식이 좋다고 <laughs> 생각하잖아요. 하지만 이제 현역병을 입영하고 싶어하는 중졸이라든지 고졸 대상자도 있을 것인데 학력이라는 걸 재단해버려서 못하게 하는 그런 제도들도 문제 제기해서 개선해 나갔던 경우도 있었고요. 국적항공사를 상대로 승무원을 채용할 시 항공사가 학력에 따라서 자격 기준을 제한하는 부분에 대한 문제 제기를 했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개선해 나갔고요. 광양보건대학교에서도 직원 채용했을 시에 학력에 따라서 또 배점을 달리한 부분도 저희가 이러한 부분들을 이제 문제 제기했던 부분이 있었고, 최근에도 광주 청소년 수련시설에 있어서 일반 행정직 직원을 채용하는 데 있어서 대학 졸업 후 몇 년 이상 경력이 있는 자만 채용에 응시할 수 있다라고 하길래 차별적이라 해서 문제를 개선해서 규정한 데도 개선한 바가 있습니다. 지역 여부와 상관없이 차별적인 문제들이 많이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최근에 광주 고졸자 채용 현황을 분석을 했어요. 관련 조례도 있고 시 산하에 있는 출자 기관 및 공기업에 고졸자를 의무적으로 어느 정도의 비율에 따라서 채용해야 된다라는 이제 조례가 있거든요. 아마 부산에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 조례에 따라서 채용 실적을 분석해 봤을 때 그 비율이 낮거나 거의 없다시피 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보통 이제 국가인권위원회 진정이라든지 각 지자체에도 인권 담당 기구가 있기 때문에 그런 곳들을 활용해서 신속하게 문제 제기를 하는 편입니다. 저희가 아무래도 정부를 상대로 하는 일보다는 지역에 있는 학교라든지 교육청 상대로 문제 제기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지역에 있는 대학도요. 또한 문제 제기만 하면은 정부의 지침이 아직 정비가 안 됐다, 법령을 개정해야 된다, 또는 우리에게 예산에 대한 권한이 없다라는 등 실제적으로 자기 권한이 없다라는 좀 핑계를 많이 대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실은 대학의 총장도 교육감도 직선제를 뽑고 있고 시민들이 뽑고 있잖아요. 뽑는 의미는 뭐냐면은 지방에 대한 교육에 대한 권한을 보다 더 확대하고 강화하자라는 측면일 것인데, 실제로 그런 권한을 행사를 하는 경우도 있고, 또는 뭐 일선 지방자치단체장이라든지 대학 총장들이 어떤 입장을 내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결국에는 자신이 할 수 있는 권리 행사를 하는 건데, 시민들이 이런 문제 제기를 했을 때는 가끔 이러한 법이라든지 정부의 뒤에 숨어서 해결하지 않은 이러한 모습들을 보면 안타깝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 이 시대는 대학 나와도 이제 취업하기 힘들다라고도 얘기하고 실제로 역전 현상도 일어나고 있다고는 하는데, 여전히 불안 요소 등은 많이 잠재되어 있기 때문에 학부모 입장에서는 교육열에 쏟지 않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다만 인식의 변화 등은 조금씩 생겨나고 있고, 예전같이 대안학교를 다닌다고 하면은 왜곡된 시선이 많이 있었는데 많이 변화된 것 같습니다.